환자의 중증도가 아무리 높아도 심정지 환자여도 응급구조사 한 명의 환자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지금도요.
네, 박시은 이사님, 저희가 계속 이제 그 의료의 어떤 그 자원에 적절하게 분배되고 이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데, 한국 사회에서 의료를 바이오 산업으로 해서 발전시키고 싶어 하면서도 이런 부분들이 뭐 공공의료, 공공의대 이러한 프레임에 갇혀서 제대로 방향을 못 잡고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동의합니다, 이사님. 네.
일부 국회의원도 그렇고 이제 이 아산병원 사건에서도 환자 이송체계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또 저희 입장에서도 이송체계의 발전과 이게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문제의식이 있는데요. 이에 동의하시는지요?
근데 이 문제는 그 2년 전, 1년 전에 그 우봉식 소장님과 또 중요한 그 국회에서 어떤 자리가 있었는데요. 그 자리에서도 저희가 함께 지견을 나누면서 깊이 공감하고 공명했던 그런 내용이고요. 또 서민 교수님 운영하시는 채널에 대해서 출연을 해서 꼭 이 문제는 아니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의 환자 이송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을 때 또 서민 교수님 시민들하고 많이 이렇게 소통을 하고 교감을 하시니까 이러한 부분들은 사회적으로 좀 널리 알려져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 기사를 봤을 때 과연 그 병원에서 해당 과의 진료가 불가능한 순간이었잖아요. 과연 그 시간이라는 것이 그 몇 시간이 1년 365일 중에서 과연 몇 프로였을까? 그 우연과 우연과 우연이 겹쳐서 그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는데 앞으로 또 그런 사고가 발생하지 않을까? 또 다른 지역에서 그런 비슷한 케이스들이 이미 발생하고 있는 케이스는 없을까? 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나가다가 저희가 뭐 1000만 분의 1의 확률이라고 해도 번개에 맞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우리가 과연 환자가 번개에 맞았을 때, 사람이 번개에 맞았을 때 그런 불행한 어떤 중증 응급 질환을 지금 최종 진료할 수 있는 기능이 잠깐 마비됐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마비될 수 있거든요. 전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정말로. 뭐 갑자기 전기가 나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요. 그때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 지역 간 중증 응급질환 진료 인프라의 불균형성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완화시키기 위해서 또 국가가 그것을 더 커버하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환자를 안전하게 그러니까 병원에서 병원으로 이송하는 고급스러운, 지금처럼 저질스러운 그런 체계가 아니고 환자들에게 의료인으로서 응급의료 종사자로서 최선을 다해서 환자를 이송할 수 있는 그런 중환자 이송 체계가 필요하겠죠.
이거 필요한 것은 너무나 이미 뭐 재론의 여지가 없는 20년 전에 병원간 전원, 병원간 이송, 이 키워드로 검색을 해보면요. 지금 우리 기자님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주요한 헤딩들과 20년 전에 주요한 헤딩들이 동일합니다. 그거는 지금 우리가 20년 전과 지금 전혀 달라진 게 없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환자를 이송하는 체계라는 것은 저는 혈관이라고 생각합니다. 혈관. 위에서 뭔가 해결이 안 됐을 때 장을 타고 음식물이 내려가서 또 그 다음 분해 과정을 거치듯이 A라는 파트에서 해결이 안 됐을 때 혈관을 타고 B라는 파트로 안전하게 환자가 가야 되는데 그러한 후송 체계들이 저희가 매우 미비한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뭐 조금 보충하자면 저도 이제 제가 들은 얘기 중에 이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요새 의학의 이제 뭐 경향이 이제 subspecialty라고 이제 지나친 전문화를 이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형외과 의사 하나가 진짜 뭐 팔, 다리, 머리, 허리 다 이걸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나는 팔만 보고 어떤 사람은 손가락만 보고 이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어떤 환자가 나왔을 때 이거를 진료할 수 있는 의사가 이제 드물어진 거잖아요. 이런 거를 그러면 그걸 위해서 뭐 병원마다 모든 걸 다 갖춰야 되느냐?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이송의 체계가 중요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교수님.
그 이송체계 관련해서 그 일각에서 이런 이 주장, 이 말씀하시는 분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옛날에 1339라고
네.
네네.
그 있었잖아요. 그 응급환자 생기면 1339.
네네.
그러면 거기 하면은 되게 이제 의사 선생님이 그걸 받아요. 그래서 아, 그 여기 그쪽 진료를 잘 하시는 분은 여기고 뭐 이렇게 해서 그쪽으로 어레인지가 되고 뭐 그렇게 좀 한동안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소장님.
근데 그게 왜 요즘 다 그렇게 기능을 못 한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돼서 그런 건가요?
이제 너무 이게 가슴 아픈 역사라서 제가 말씀을 그래도 좀 상실하게, 말씀을 자세하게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는 1339라는 것이 환자가 이 병원에서 저 병원으로 이송될 때 과연 그러면 이 병원에는 어떤 의료 인프라를, 진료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데이터로 나타나지 않는 저 병원은 내가 아는 의사가 있는데 그 의사가 오늘 어디에 갔고, 그러면 저 의사가 없으면은 또 인적인 인프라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물론 휴먼 에러도 있지만 반대로 휴먼 팩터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한 것들을 같이 관리하면서, 그러니까 정부에서 중앙의료센터에서 제공하는 그런 데이터와 함께 내가 가지고 있는 인적 인프라를 이용해서 환자를 A라는 병원에서 B라는 병원으로 신속하게 이송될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하는 그런 시스템이었죠.
그렇겠죠. 예.
교수님, 이번에
아산병원.
아산병원에서요,
예.
환자를 최종 진료하는 병원으로 이송될 때 어떻게 그 병원을 섭외했는지 아십니까?
저 말씀해 주시면 듣겠습니다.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laughs> 그죠? 소장님 혹시 들어보셨어요?
<laughs> 뭐 저는 뭐 이렇게 떠도는 이야기 들었는데 정확히는 잘 뭐 이게.
네, 네. 그게요. 그
개인적으로 뭐 이렇게 연락했다고.
진료과 카카오톡을 통해서요.
네.
네.
어디로 환자를 이송할지를 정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 정부 기능이라든지.
아니 그러면 그 119나 여기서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1339라는 과거에 병원간 전원을 하는 응급의료 정보센터가 그 기능을 했을 때는요.
네네네.
그것이 국가적인 어떤 체계 안에서 그게 이루어졌었죠.
아, 그렇죠.
그런데 그거를 그 소방 조직에서 1339 기능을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고요. 당시 다 기록이 있습니다. 국가 이 기자회견 기록이라는 내용이 다 있는데요.
응급의료 신고번호인 1339를 119로 전면 통합 시행하게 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가면서 본인들이 그 기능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소방 조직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행정 조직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병원 의료라는 것에 대한 이해력이 좀 떨어지거든요.
음.
그러면서 실제 병원에서 병원 간 이송을 매니지먼트하는 그 횟수라든지 질이 데이터로 보면요, 95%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럼 심각한
당시 활발하게 이루어졌을 때 대비해서요.
문제 아니에요? 그 정도 되면 아주 심각한 걸로 보이는데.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뭐 그 기능이 뭐 마비됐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현재 A라는 병원에서 B라는 병원으로 환자를 이송할 때 국가가 전혀 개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 같아요. 응급 환자들을 이게 이제 살릴 수 있냐 없냐가 아주 결정적으로 거기에서 가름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의료의 공공성이라는 거는 이런 데서 좀 드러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은데, 제가 전공의 때 1339가 처음 이렇게 도입돼가지고 활발하게 활용될 때는 응급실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편해했었고, 그러니까 그 주치의들도 환자를 이제 전원하거나 할 때 상당히 의지가 되고 안심이 됐었는데, 최근에 제가 환자 볼 때는 그게 정말로 말씀하신 것처럼 기능을 거의 못하고 있었고, 제 주치의가 직접 그 병원 그 담당과 선생님, 교수님께 전해서 아, 혹시 오늘 당직이시라고 들었는데 이러면서 부탁해야 되는 상황이 되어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니, 이거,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퇴보한 게 아닌가.
이게 굉장히 퇴보했죠. 굉장히 퇴보했고요. 이게 그러니까 자꾸 모든 도시와 모든 지역에 외상센터를 만든다. 공공병원을 만들어서 이 부분을 해결한다. 이거 얼마나, 얼마나 많은 사회적 자원을 투입해야지 가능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게 아니고 지금 저희가 정말로 이 대한민국 보건의료 체계에서 양심적인 지금 학자들이라든지 전문가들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그게 아니고 해당 지역에서 중증 환자가 진료가 불가능한 경우에 우리가 최선의 수단과 최선의 방법으로 환자를 치료가 가능한 병원을 신속하게 이동하는 시스템을 갖추면 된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현재 실시간으로 어떤 질환, 중증 질환에 대한 최종 진료가 가능한가라는 정보들을 네트워킹이 형성돼 있고 그것을 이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시스템이 과거에 있었고 지금 그게 기능이 완전히 상실됐죠.
그 실제 이제 응급환자 발생하면은 이게 막 그 요즘 뭐 사설 그 구급차도 많은데 질적인 문제가 많이 제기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의료정책연구소에서 이제 해외 사례를 좀 조사해 보니까 프랑스의 SAMU 시스템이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사실 아시다시피 프랑스가 그 이런 의료 분야에서 이 프랑스 대혁명 이후에 굉장히 혁신적인 그런 역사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폴레옹이 쌈만 잘한 게 아니고 이분이 아주 이 나폴레옹 법전을 만들어 아주 그 인문학, 철학 뭐 전반적으로 행정을 잘하신 분인데 당시에 나폴레옹 시대에 유명한 그 이 용어가 있어요. 이 날아다니는 포병대, 그 다음에 날아다니는 구급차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옛날에는 포병이 한 진지를 딱 치고 거기서 적들이 다가오면 뻥뻥 쏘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기마에 싣고 가서 이제 요즘 말하면 막 뭐 이동형 그런 뭐 그래서 예.
네네. 하스피탈이죠. 네.
그래서 이제 막 쏘니까 이제 그 적진들이 이제 무너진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착안해서 야, 어떻게 하면 군인들이 전쟁에 집중할 수 있을까? 내가 여기에서 다쳐도 이 군대가 나를 버리지 않고 살려줄 것이야 라는 믿음이 생기게 하기 위해서 만든 게 구급차. 이게 아마 구급차의 역사로 저는 알고 있는데 맞나요?
아, 정확하시고요.
그죠? 예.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그 나폴레옹이 구급차를 만들었고 거기에 이제 전시에 참여했던 그 의사 선생님 이름은 잘 기억 못해요.
<laughs>
그분이 나폴레옹을 따라서 전쟁을 몇십 번을 이제 하면서 그 시스템을 만들었고 그것이 지금의 이 구급 시스템이고 그때 triage를 이제 분류하게 됐다라고 저는 이제 그 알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 triage라는 어원 자체가 프랑스 어원에서 시작한 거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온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처럼 좀 지금 너무 꼬여 있는데 우리 창의적인 좀 뭔가 좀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지금 이쯤 되면.
제가 들은 얘기인데 제가 아는 분이 러시아에 갔대요. 근데 러시아 갔더니 1000km를 달리니까 표지판이 하나 나오더래요. 우회전. <laughs> 그런데 그 러시아, 그러니까 러시아는 뭐 지역마다 이걸 뭐 시스템을 갖춰야죠. 근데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고 국토가 좁잖아요. 그러니까 이송체계만 잘하면 괜찮아요.
네네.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지방에 정말 무인도 같은 그런 섬에 1년에 한 번 발생할지도 모를 뇌졸중 환자를 위해서 뭐 거기 수술할 수 있는 의사를 갖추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진짜 이송이 중요한 나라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외상, 중증 외상 환자의 예방 가능 사망률도요. 저희가 현재는 많이 개선을 시켰고 뇌졸중 환자의 수치도 많이 개선을 시켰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이 병원 간 전원에 대한 것인데, 제가 조금 분위기가 많이 up됐는데 제가 수치를 조금만 복잡한 수치를 말씀을 <laughs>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유, 참교육을 좀 시켜주시죠. <laughs>
일단 2018년, 2019년 기준으로 A라는 병원으로 환자가 이송됐다가 그 병원에서 치료가 되지 않아서, 그러니까 배후 진료 기능이 그 병원이 1차로 이송했던 병원이 좀 부족해서 배후 진료, 최종 진료를 위해서 환자가 다시 재이송된 경우가 2년간 61만 건입니다, 소장님.
예, 예.
근데 이게 이 전체 응급실 이용 환자가 1,800만 명이니까요.
네, 네.
비율로 치면은 약 3.4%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수치는 아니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요게 이제 3.4%라는 수치가 저는 우연하게도 또 어떤 수치하고 이게 되게 비슷하냐면, 전국에 있는 국가가 지정해 놓은 응급의료 기관이 1년간 나 여기 환자, 우리 환자 지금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환자 못 받아요 라고 이렇게 수용 거부, 수용이 좀 곤란하다라는 사인을 보낸 데이터가 한 4% 정도 되거든요.
아, 오히려 낫네요.
요게 그러니까 3.4%니까 이렇게 비슷합니다, 이게. 그래서 요거 못 받으니까 이 환자는 최종 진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이송을 해야 됩니다 라는 요 이제 사이클로 이게 돌아가는 건데, 그런데 하나의 문제는 결국은 이것이 지역의 중환자의 진료, 최종 진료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직접적인 데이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최종 지역에서 최종 진료를 하지 못하고 완결 진료라는 표현도 쓰시고 책임 진료라는 표현도 쓰시는데요. 뭐 이렇게 사용하시는 용어를 사용하시는 그런 성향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지만 요게 한 61만 명 정도, 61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런데 요 수치를 구체적으로 보면은 이 61만 명 환자 중에서 그러니까 ICU로, 그러니까 중환자실로 입원한 환자의 비율이 28만 명이고요. 요게 이제 수치, 아니 13만 명입니다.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13만 명이고 요게 비율로 보면 21%인데요. 소방 119를 타고 왔다가 중환자실로 입원한 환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소방 119. 그러니까 현장에서 다쳐서 소방 119 구급차를 타고 국가가 제공해주는 소방서 119를 타고 중환자실로 입원한 환자가 약 19만 명 정도 됩니다. 민간 이송, 그게 아니고 사설 구급차를 타고 와서 응급실을 거쳐서 중환자실로 입원한 환자가 13만 명인데 이게 비율로 치면요. 소방은 6.5%입니다.
음.
그런데 사설은 21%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치명률이라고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증도가 굉장히 높은 것이죠.
네. 그러겠네요.
중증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사망률은 이게 소방에 비하면은 일반 환자라든지 요거에 비하면 아주 비약적으로 높은데 이건 제가 뒤에 그래픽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11%입니다. 사망률. 그러니까 60만 명이 이송되면 이 중에서 7만 2천 명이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요거는 그래픽으로 지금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아주 그 상징적인 이 사진이라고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나폴레옹 시대에도 그 triage라는 용어를 만들었던 나폴레옹 전쟁 시대에도 환자를 이송한 것은 마차에 실어가지고 군의관이라든지 의무병 한 명 이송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근데 지금도 대한민국은 환자의 중증도가 아무리 높아도 심정지 환자여도 응급구조사 한 명의 환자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도요. 나폴레옹 시대하고 지금하고 하나 달라진 게 없어요. 단지 그때는 마차로 환자를 이송했다면 지금은 우리가 뭘로 이송하죠?
앰뷸런스. 네.
그냥 앰뷸런스로 이송하죠. 그 수단만 달라졌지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역 간의 중환자 진료 인프라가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다 도시마다 다 세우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국가가 해야 되는 것은 그 환자를 최종 진료가 가능한 병원으로 안전하게 이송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음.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굉장히 장시간 동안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그 누구도 잘 신경 쓰지 않았던 것이죠.
네. 네.
네.
네, 소장님, 지금 저희가 이송체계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의료 전달 체계 내 문제를 이제 짚을 수밖에 없게 되는데요.
네, 네. <laughs>
이 이제 필수 의료 분야에서는 더 의료 전달 체계가 더 중요할 수밖에 없고, 특히 이제 초고령화 시대에, 초고령 사회에서는 우리 환자분들이 고령화되면 중증도도 계속 높아지니까 이로 인해서 이제 커뮤니티 케어가 중요해질 것이다, 이런 예측을 모든 의료 분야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 커뮤니티 케어가 의료가 중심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제 역설하셨는데요.
네, 네.
그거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2025년 되면은 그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20%가 넘는 초고령 사회가 이제 됩니다. 일본은 뭐 지금 한 30% 정도 육박하고 있고, 20년 전에 그러니까 일본이 2000년도에 16%가 이미 넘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우리나라도 이제 그 추세를 따라가고 있는데, 이 엄청나게 많은 그 노인 인구를 어떻게 이제 우리가 케어할 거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인이 늘어나면은 의료적인 그 필수 의료의 수요도 당연히 늘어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케어가 이제 굉장히 더 중요한 문제가 돼요.
우리 지금 계속되는 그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은 머지않아 우리나라 OECD 국가에서 가장 최장수 국가가 되는 것으로 나와 있어요. 일본을 이제 앞지르는 그런 정도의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맨날 1등이 많아요?
야, 우리가 뭐 1등 좋아하죠. 그 데모도 1등이고 <laughs> 뭐 다 아주 대단한 민족 같아요.
정말.
아니, 잘하는 것도 1등
그러니까. 예,
아,
많습니다, 저희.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말 여기 뭐 우리 서민 교수님 핵심을 찌르. 우리 1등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니, 저희 의료의 질이 저희 OECD 최고 수준이잖아요.
OECD 최고예요.
그렇죠?
보편적인 의료 서비스. 우리가 이제 보편적인 의료 서비스라 그러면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영아 사망률이라든지 뭐 모든 걸 종합해서 말하거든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의료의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치료 가능 사망률이고, 그게 벌써 스위스 다음으로 이제 그 2위니까요. 근데 사실은 전 분야에 보면은 우리나라 당연히 1위고요. 근데 야, 이제 노인도 1위가 되니까 이거를 어떻게든지 우리가 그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당위성을 지금 마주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연구소에서 우리 연구원들하고 같이 한 굉장히 긴 시간 동안을 세계 각국의 커뮤니티 케어, 뭐 유럽부터 시작해서 일본까지 이게 다 다양한 나라들을 이제 조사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결국은 노인 진료에서 늘어나는 진료비, 의료비가 이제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런데 이제 그것이 이 병원이라든지 시설에 계속 있다 보니까 그 비용을 감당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것을 이제 지역사회로 돌려보내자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지역사회로 돌려보내면은 전체 비용은 줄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예, 내가 이게 수용해 놓고 여기 시설 내에서 돌보면은 훨씬 낮은 단가로 케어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런데 그걸 이제 집으로 돌려보내는데, 집으로 돌려보내면 집에서 누군가는 또 케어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런 기회비용을 다 합치면은, 예, 실제 이제 이 일본의 니키류라고 하는 그 의료 그 경제 뭐 분석하는 아주 유명한 의사 선생님 계신데, 이 영국의 그런 데이터들을 분석해 보니까 커뮤니티 케어를 하기 전보다 후에 한 30% 총비용은 늘었더라. 그런데 다만 정부 부담이 줄어드는 거예요. 국가의 공보험이라든지 장기요양보험이라든지 이런 비용이 줄어드는 거죠. 사실상 그 비용을 이제 개인에게 전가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한편으로는 개인적 입장에서는 아 그래 내가 그 정도 비용을 내더라도 집에서 나는 그 품위 있는 이 마지막 말년 노후를 맞이하겠어 라는 사회적 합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커뮤니티 케어가 영국에서 1983년도에 처음으로 그 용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게 법제화되기까지 한 7년이 걸려요. 그래서 1990년도에 NHS CCA 법이라는 게 생겨요.
네네.
생겼는데 이제 그 과정이 중간에 석유 파동이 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이 의료와 복지를 국가에서 다 하다가 복지를 민간으로 위임하다가 민간에 이제 무조건 위임하다 보니까 이제 moral hazard가 발생돼서 2011년도에 영국 최대 요양시설, 민간 시설인데요.
음,
서던 크로스라는 그 요양시설이 파산을 해버려요.
음,
이게 3만 병상 이상의, 침상 이상의 그 노인들을. 그러니까 국가에서 아, 이거 심각한 이제 사회적 문제가 된 거죠. 이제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2014년도에 Care Act 2014라는 법을 만들어요. 이제 그 법에 의해서 공공, 국가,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중앙정부는 표준을 만들고 CQC라고 하는 그 질관리 그런 기구를 만들고, 활용해서 중앙정부는 어떤 표준을 만들고 또 질관리를 하는 그런 기준을 만들고, 그 다음에 지방정부가 실제로 이제 그런 일을 하는지 실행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는 다 민간에서 하게 되는 그런 삼박자를 갖춘 게 2014년 이후 영국의 커뮤니티 케어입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잘 되고 있고, 실제로 그 커뮤니티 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핵심 기관이 1차 의료기관이에요.
음.
그래서 이 영국의 그 커뮤니티 케어를 검색해서 들어가 보시면 다 의료기관이 먼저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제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문제인데, 조금 더 그 전에 일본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본은 그 커뮤니티 케어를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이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이 용어가 처음 일본에 나온 게 2003년이에요. 2003년에 이제 그 용어가 나왔는데, 예, 한 2004년부터 한 2008년까지는 이상하게 공백이 있어요. 그 제도를 진행하는 게.
네네.
그러다가 2009년도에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각종 보고서가 나옵니다. 커뮤니티 케어. 일본도 이제 그때 고령화가 굉장히 심하게 진행이 됐으니까요. 그래서 2011년도에 이제 복지 중심으로 지역 포괄 케어 시스템을 구축을 해요. 그런데 이제 해보니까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의료를 배제하고 복지만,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지금 그 정책이 비슷한데 좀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 좋은 그 노인주택을 짓겠습니다.
네네네.
뭐 그다음에 집으로 가세요. 뭐 거기서 모여서 잘 즐겁게 한번 놀아보시죠. 노후를 보내보세요. 라고 했는데 대신에 의료는 알아서 하시고, 이렇게 하면 <laughs> 불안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본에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하고 그게 대한 반성으로 이제 2013년도에 의료개호 일괄법이라는 것에 대한 이제 논의가 시작이 돼요.
네네.
그래서 2003년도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의료를 이 복지, 개호가 이제 우리말하면 요양이에요. 근데 그거 접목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2014년도에 의료개호 일괄법이 이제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 개정되면서 동시에 19개의 법이 개정이 돼요.
네.
그 개정의 핵심은 의료법이죠.
음.
이 모든 그런 커뮤니티 케어를 꾸려나갈 수 있는 핵심의 내용들이 의료개혁에 있는 거예요.
소장님, 제가 그 커뮤니티 케어에 대해서 이제 서민 교수님과 저 시청자분들에게 아주 총론적인 부분 아주 잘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저 좀 궁금한 게 있더라고요. 그럼 미국도 저희 응급구조사들이
아, 네. 어떤 게?